저는 미래교육연구팀장 박창현이라고 하고요. 또 이번에 주제 심포지엄 1차 저희 팀에서 사실은 주도했고요. 또 주제 발표로 미래 유아 평화통일교육의 방향과 제도 개선 방안, 그러니까 민주시민교육을 중심으로 라는 내용으로 발표드리겠습니다. 네, 소리가 좀 잘 안 들려서 <laughs> 네, 좀 맞춰보고요. 네, 일단 저희 육아정책연구소의 지금 뭐 새로운 경영 목표 중에 하나로 미래 한반도 통일 상황에서의 유보 체제 개편, 유보 통합에 대한 이야기들을 저희가 경영 목표로 들어가 있고, 또 1차 육아정책 심포지엄으로 또 이렇게 좀 더 유보 체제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큰 상상력을 가지고 그려볼 수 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스케일이 크게 <laughs> 미래 한반도의 측면에서의 우리가 유아교육을 생각해 본다면은, 그렇다면 어떤 방향으로 진행이 돼야 되고 그동안의 평화통일 교육이 사실 어떻게 진행되었고 앞으로는 어떤 방향으로 진행이 돼야 되는지에 대한 논의가 먼저 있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발표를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북한의 유아교육과 보육 현황과 법제도에 대한 부분을 조금 말씀을 드려보고, 그래서 앞으로는 유아평화통일교육에 대한 방향과 제도 개선 방안이 어떻게 돼야 되고 그럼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에 대한 지점을 이야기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사실은 19년도에 9월에 평양 공동선언 이후에 사실 우리가 평화라는 부분에 대한 담론이 굉장히 높아졌고, 사실 통일이라는 용어 자체를 쓰는 것 자체가 마치 흡수 통일이나 뭔가 한쪽에 지향되는 어떤 통일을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사실 그것보다는 평화가 먼저다 이런 개념으로 이야기가 계속 진행이 되면서 오히려 통일 대비 뭐 이런 부분들의 이야기가 굉장히 어색해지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구소에서는 사실은 그래도 우리가 평화를 기본으로 하지만 통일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논의하지 않을 수가 없고, 이 부분을 놓치면 사실 우리는 사실 미래에 대한 부분을 그려나갈 수 없다, 그런 생각으로 저희가 과감하게 평화와 통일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고요. 지금 이제 이런 관점에서 또 앞으로 대선도 앞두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한반도 체제에서 유보를 어떻게 그려야 되는가에 대한 관심은 사실 정치인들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사실은 사실 기관학제에 들어있지 않은 유아교육의 측면에서도 사실 우리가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요. 의무교육 담론이나 무상교육 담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통일 한반도 측면에서 어떻게 그려야 되냐, 너무 조금 빠른 논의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그런 방향을 고려하면서 차근히 준비해 나가는 것이 사실 우리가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관점으로 저희가 접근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에 사실은 이 통일 연구를 좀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막 탈북한 유치원 교사인 교양원, 그다음에 보육원 선생님들을 면담을 한 결과 사실 저희가 면담을 하는 과정에서 느낀 것은 약간은 다르지만 굉장히 동질하다. 유아를 바라보는 관점은 굉장히 같고 동질하고 유사하다. 그러면서 유아교육자, 보육자로서의 동질감을 굉장히 느끼면서 면담을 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우리가 분단되어 있지만은 우리 저쪽 편에 있는 북한에 있는 우리 교육 교양원과 보육원, 네, 그 선생님들이 우리랑 다르지 않다라는 점을 이야기 드려보려고 하고요. 사실 우리가 유아교육 체제 관련해서 사실 6334제로 우리나라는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2013년도 이후에 누리과정을 개편하면서 누리과정 지원금을 주면서 사실상 의무교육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며 우리가 12년제 의무교육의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었습니다. 사실 그런 비슷한 시기에 북한도 사실 유치원 높은 반 1년, 그다음에 소학교 5년, 그다음에 초급중학교 3년, 고급중학교 3년 이렇게 사실 의무교육을 12년제를 2013년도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찌 보면은 서로 이야기한 거 아닌데 너무 비슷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 우리는 아직 의무교육이 유아교육은 아니지만 그러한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측면. 그리고 북한도 만 5세 높은 반은 의무교육이면서 사실 교육 교과서가 존재하는 그림책으로 교과서를 새로운 교과서를 가지고 아이들을 교육하고 있고 또 통합교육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 세계적인 추세이고 또 우리나라랑 또 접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도 또 공공성 강화 방안으로 그 공공성 측면에서 사립유치원 개혁, 그다음에 국공립유치원의 질 개선 부분으로 우리 남한도 노력을 하고 있는데 북한도 마찬가지로 시군구 동군마다 100% 국립유치원, 그다음에 국립탁아소를 운영하고 있어서 사실 우리가 앞으로 미래를 살펴본다면 사실 접점이 많은 그런 구조를 갖고 있다. 그렇지만 우리는 사실 분단이라는 그 역사 속에서 사실 70년 이후를 이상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한 번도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생각해 본 적도 없고 담론조차도 닫혀 있었고 특히 유아교육 쪽에서는 평화 통일에 대한 논의가 90년대 이후에 멈춰 있어서 사실 저희가 자료를 찾아보면은 90년대 교육부의 통일교육에 대한 그 자료집 이후에는 다른 자료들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안타까운 것이고 또 우리가 누리과정 시대에 접어들면서 장점도 있었지만 사실 이런 평화 통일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줄어들었고 또 통일이라는 용어 자체도 꺼내는 부분이 어색한 이런 상황이 되었으며 또 통일교육지원법에도 현재 초중등교육법 중심으로 되어 있고 유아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개선해야 될지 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려보면 사실 북한의 유아교육과 보육 현황을 살펴보면 사실 북한의 영유아의 인구 취학전 아이들을 살펴보면 170만 명 정도가 되는데 유치원이나 탁아소가 사실은 김정은 시대 들어서 더 점점 감소세이고 아이들도 줄고 있는 저출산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유니세프 자료들이나 유엔의 자료들을 살펴보면은 유아교육에 참여하는 아동이 많긴 하지만 사실은 참여하는 아동과 그렇지 않은 아동의 발달의 차이가 있고 사실은 유아교육에 참여하지 않는 아이들에 대해서는 발달적 격차가 크다. 그리고 지역적 격차도 크다. 이런 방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탁아소의 경우에는 사실 놀이 위주의 활동 중심 교육을 하고 있지만 물론 사상교육도 같이 하고 있지만 이 탁아소는 이렇게 되고 있고 유치원은 초등 입학 전에 그런 지적 교육이라든지 사상교육을 중점적으로 시키고 있는 입장입니다. 이 사실 법제도 비교를 해보면 보육 현황과 법제도 현황을 좀 비교를 해보자면 사실 이렇게 저희가 표로는 좀 그려봤는데 우리나라랑 좀 유사한 지점도 있고 다른 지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그 유치원과 어린이집이 연령별로 이원화가 되어 있는 구조이고요. 교사의 경우에도 교양원이라는 유치원 교사는 사실 교원대학에서 양성을 하고 있고 사실은 탁아소에 있는 보육원은 사실 이 교원대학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나라가 훨씬 더 유보 부분에서는 선진적인 구조를 갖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고려해가면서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그려나갈지 좀 더 상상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제 남북한 관련해서 법제도도 분석해보고 작년에 그 현황도 분석해보고 그렇게 해봤을 때 우리가 유보를 남남 통합도 어려운데 사실 북한까지 어떻게 고민을 해보겠냐 이런 이야기를 하셨지만 사실 우리가 조금 더 큰 맥락에서 통일 한반도에서의 맥락을 살펴본다면은 사실 우리가 좀 더 큰 맥락에서 우리가 체제 개편이라든지 그 추후에 의무교육제도라든지 아니면은 무상교육제도의 도입을 고려할 때 우리가 그런 부분을 좀 더 고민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제 법제도 관련해서는 북한 같은 경우에 우리는 유치원 교육과 유치원하고 어린이집에 대한 법적 근거가 완전히 반으로 나눠져 있는데 북한의 경우에는 탁아소나 유치원에 대한 부분이 어린이 보육교양법으로 다 규정해서 하나의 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들여다보면은 사실 굉장히 주체 사상과 이념에 대한 부분이 강하게 드러나 있고 국가가 주도하는 보육체제를 강조하고 있는 그런 입장입니다. 사실 다양한 여러 법들이 있지만 사실 이런 법들을 그럼 나중에 어떻게 통합해볼까라는 고민을 해봤을 때 저희 연구진들이 좀 고민했었던 것은 만약에 통합을 했을 때 만약에 법제도 측면에서 본다면은 무상 유아교육과 보육의 범위를 어떻게 남북한이 설정해 볼 수 있을까? 또 우리 남한 사이에서는 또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들. 그다음에 만약에 유보 통합이라는 부분을 고려한다면 연령별 이원화로 되어 있는 북한에 대한 경우, 그다음에 우리나라에 대한 부분을 좀 어떻게 할 것인가? 관리부처나 법령이나 뭐 기관, 교육 교사의 제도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서로 더 연구하고 좀 더 간격을 줄여나갈 수 있는 그런 교류들이 필요하다. 이런 부분들을 좀 이야기를 해봤고요. 그리고 북한의 이 어린이 보육 교양법이 굉장히 추상적으로 명문화가 되어 있어서 우리나라와는 굉장히 다른 지점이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 어떻게 고민해봐야 될지 법제도 분석이나 이런 부분도 필요하다라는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일단 오늘의 좀 본론으로 넘어가 보자면 사실 유아 평화통일 교육에 문제가 있다라는 부분을 저는 오늘 이야기를 해보고 싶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방향으로 바뀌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과 그다음에 이를 위해서 법이 바뀌어야 된다. 그게 사실 핵심입니다. 근데 저희가 이번에 작년에 전문가들을 통해서 전문가 델파이 조사를 해봤을 때 사실 유치원 어린이집은 말할 것도 없이 거의 평화통일 교육에 대한 시행 정도는 거의 대체로 그렇지 않다라고 인식을 할 만큼 거의 이루어지고 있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현황을 보면은 사실 방향성도 그렇고 어떤 방향으로 돼야 되는지 전문가들한테 의견을 구해봤더니 평화통일 교육에 대한 철학 목표, 인간상 이런 부분에 대한 논의도 전혀 없고 통일교육지원법에도 사실은 유치원에 대한 부분이 빠져 있고 또 이런 서로의 문화도 많이 다르고 이런 측면 때문에 그리고 교육 과정에서도 다뤄지지 않고 이런 측면들이 되게 문제가 있다. 그래서 방향성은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방향으로 돼야 된다라는 방향으로 이야기를 주셨고요. 사실 통일 교육에서 굉장히 중요한 우리가 교육 과정을 봤을 때도 지금 이번에 개정 누리과정이 놀이 중심으로 굉장히 잘 바뀌어져 있지만 사실 평화 통일과 관련해서는 우리가 통일이라는 통일한반도의 측면에서 본다면은 좀 아쉬운 점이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사실 더불어 인간상에서 더불어 사는 사람, 그다음에 5개 영역 중에 사회관계의 영역과 관계가 있지만은 사실 우리가 우리 남한만의 아이가 우리 남한, 우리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북한의 아이들까지 고려할 수 있는 그런 미래지향적인 교육과정을 앞으로 좀 고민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것, 혹시 앞으로 또 개정이 된다면은 이 부분이 좀 포함이 돼야 되겠다라는 의견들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초등교육과 연계한 평화통일 프로그램 강화, 유초 연계가 필요하고, 그렇지만 지금은 굉장히 단선적으로 사회관계 영역에서 우리가 담고 있는 실제들이 그냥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한 그냥 단일 정체성 형성을 목적으로 되고 있고, 사실 세계 시민교육이나 민주시민교육이라는 이야기는 많지만 실질적으로 되고 있는 것은 별로 없고요. 활동 자료도 거의 부족하고, 또 앞으로 또 만약에 교육과정 관련해서 한다면 북한의 어떤 정치사상 교육이나 교과목 형식으로 된 교육과정과 놀이 중심의 교육과정의 철학을 어떻게 합칠 것이냐, 그런 문제점들이 있다. 그럼 개선은 어떻게 하냐. 그럼 우리도 준비를 먼저 해보자라고 했을 때 평화감수성 교육, 그러니까 민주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누리과정 전반에 포함되어야 된다.
그리고 그 뭐 보편적인 평화 감수성, 그다음에 평화 통일에 대한 핵심 역량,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을 우리가 논의하기 앞서서 먼저 교육적 함의에 대한 근본적 토론과 함의가 이제 시작이 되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었고요. 또 중앙정부나 지자체나 교육청들이 사실 우리 통일교육지원법도 사실 아직 유아 단계가 포함되지 않은 상태에서 좀 어려운 지점이 있겠지만은 지침이나 정책 측면에서 우리가 좀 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점으로 개선 방안을 말씀을 좀 주셨었습니다. 앞으로 통일 후에 예상되는 남북한 유아교육 과정에 대한 부분도 사실 많은 부분이 어려울 거지만 굉장히 철학이라든지 신념 가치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좀 필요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교육 과정에서 미래 대비, 그다음에 문화적 다양성에 대한 포용력이라든지 평화교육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지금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강조하고 있었고요. 그다음에 북한에서도 사실 놀이중심 통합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방법이 우리랑 다르지만 교육계획안을 쓰는 것도 우리랑 너무 비슷하고 놀이 중심, 통합 중심으로 노력하려고 사실 북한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노력들이 사실은 남북한의 공통교육과정을 구성하는데 출발점으로 활용할 수 있는 단초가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인데, 물론 사상교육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을 다 예시로 들고 있기 때문에 좀 문제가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런 부분에 대한 논의들을 교사들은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 국가 유아교육과정의 통합의 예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더 개발할 필요가 있었다라는 것이고요. 교사 교육에 대해서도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부분들은 대부분 교사 양성기관에서의 통일교육이 상급기관에서도 다 형식적이고 단위 특강 정도로만 운영이 되고 있고, 실제로 사실은 우리가 유아도 어렵다고 하지만 초중등도 사실은 <laughs> 어려운 지점에 있고, 또 교사 교육을 하기에 실질적으로 임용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교육과정을 이수하는 과정에서만 형식적으로 되고 있어서 이게 실질적으로 삶에서의 민주시민교육과 연결이 되고 있지 않는 지점들에 대한 비판이 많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는 조금 더 대면 교육으로 바꾸고, 그다음에 보편적인 평화 감수성을 기를 수 있는 교사 역량 강화 프로그램 개발이라든지, 그다음에 유치원, 유초중고의 그 교사 교육 과정에서 통일교육이나 민주시민에 대한 교육을 좀 필수 과정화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의견들이 굉장히 많았고, 민주시민 교육에 더불어 다문화 교육과 반편견, 평화교육 이런 유사한 이런 교육들을 효과적으로 교육할 수 있기 위한 학습 모형 개발도 굉장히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에 앞서서 주무부처의 재원 확보라든지, 그다음에 그 남북한의 그 유아교육자와 보육자의 교류, 왕래 이런 부분에 대한 제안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런 그 교사 간의 교류와 소통 채널이 지금 굉장히 어려운 시국인 거는 알지만 앞으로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사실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사실 그 북한과 우리의 교사 교육 과정의 그 제도상의 차이가 남북이 상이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어떻게 고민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과 그 우리나라의 입장에서도 교사 교육 과정에 혼재되어 있는 양성기관이나 그 과정을 통합하는 부분들이 요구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가 유보 통합이나 유보 격차 완화를 고민할 때 우리가 그 통일된 한반도에 대한 부분도 같이 고려하면서 단계적으로 방향을 그려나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지금 저희가 지역사회나 시민사회나 국정과제 연계 측면에서도 굉장히 어렵다라는 의견들이 있었는데요. 대부분 뭐 경기 북부를 중심으로 여기 지금 경기도교육청의 <laughs> 사무관님 오셨지만 대부분 축제나 뭐 이런 소모성 행사 이런 경우들로 굉장히 참여가 그렇게 일회적으로 되어 있고 사실 이번에 문재인 정권 100대 과제 중에 하나인 통일국민협약 구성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대부분 평화통일 교육 행사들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대중성이 좀 떨어지는 지점도 있고 사실 시민단체의 협업도 사실 고민하지만 유아교육이나 보육 영역에서는 굉장히 준비가 되어 있지 못한 그런 지점이 있고 방향성도 아직 마련하지 못한 입장입니다. 저희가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사실은 국민들의 관심, 유아를 중심으로 먼저 시작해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한 설득력 있게 제시할 수 있는 논거들이라든지 그다음에 우리가 이런 통일, 평화 통일에 대한 주제는 사실 조금 더 패러다임을 좀 바꿔서 유아교육에서 하나의 주제로 좀 보다 연구가 활성화돼야 되고 또 정치적 상황이나 이념에 따라서 좌지우지되지 않는 그걸 좀 초월한 교육 내용으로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고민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또 경영 목표에 따라서 북한 자료실도 저희 연구소에 만들 예정이고 앞으로 가능하다면 교류 확대에 대한 부분도 좀 더 노력해볼 그런 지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북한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통합이나 학제 통합에 대한 부분이 반드시 이루어질 텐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나라의 그 유보 문제도 먼저 고민이 돼야 될 것 같고요. 남북한 유아교육과 보육통합에 대한 협의체 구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북한하고 계속 논의를 할 때 우리가 유아교육 보육 부분에도 계속해서 사실 들이밀어서 사실 이런 부분들이 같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해야 사실 유아기부터 시작하는 영유아기부터 시작하는 교육을 우리가 잘 해나갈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앞으로 그런 연구도 그 기관의 체제 운영이라든지 기관 운영의 통합 모델이라든지 그다음에 학제나 용어에 대한 통일에 대한 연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 조금씩 해나갈 수 있도록 우리 육아정책연구소가 좀 중심이 되어서 좀 더 해볼 수 있었으면 좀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사실 저희가 그래서 이제 해야 할 일을 마지막으로 좀 말씀을 드려본다면 간단히 정리해서 먼저 통일교육지원법 개정을 강력하게 주장하고 싶습니다. 지금 통일교육지원법 8조를 보면은 사실 학교의 통일교육 진흥 관련해서 초중등교육법에 따른 학교의 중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에 유아교육법과 유치원을 포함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고요. 사실 평화통일교육 현장에서 어려운데 뭐 법이 바뀐다고 될까 하지만 사실 법적인 이 근거가 굉장히 중요하고 사실 공무원들은 법의 근거가 <laughs> 없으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이 통일교육지원법에 유아를 포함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이 필요할 것 같고요. 사실 이게 교육법이다 보니까 어린이집이 빠지는 지점이 있는데 사실 이런 부분은 누리과정 개편에서 고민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 통일교육지원법 6조에서도 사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책무가 있습니다. 사실 그럼 어린이집이 우리가 지자체 단위에서 할 수 있다면은 여기에도 또 유치원과 어린이집 교사를 포함할 수 있는 부분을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지금 법 개정 부분을 강득구 의원실과 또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세련화해서 통일교육지원법에 우리가 포함되어 있고 적극적으로 유아 단계에서도 통일교육의 주체, 통일의 주체가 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 보도록 노력해 보려고 하고요. 우리가 정말 지금 중요한 것은 유아교육 보육에서부터 시작해서 평생교육까지 인권, 민주, 시민교육, 양성평등교육 이런 부분들을 다 포괄한 평화통일 정치교육이 굉장히 필요하다. 사실 독일도 이런 정치교육 굉장히 주목받았었고 그게 굉장히 큰 역할을 했었는데 우리는 담론조차도 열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민주시민교육과가 교육부에서도 있고 또 교육청마다 다 있지만 실질적으로 유아까지 그리고 또 실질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교육의 담론까지 가기에는 굉장히 먼 여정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강조돼야 될 것이고 누리과정도 앞으로는 이런 부분에 대한 걸 포함해서 민주시민교육이나 평화통일교육 같은 부분들을 우리가 누리과정에 포함을 해서 사실 우리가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에서 담고 있는 가치 이런 부분에 사실 우리가 한반도 전체를 고려하지 않는다면 사실 반쪽밖에 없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고려가 필요하고 어린이집과 유치원에서도 확실히 정부 지침과 정책 문서를 통한 누리과정에서의 민주시민교육에 대한 부분을 강조하고 싶고요. 그다음에 통일 대비 예상 시나리오를 좀 구축해서 체제 개편을 고려해보자. 우리가 앞으로 대선도 가까워오고 또 새로 체제가 개편될 때 사실 이러한 부분을 고려해서 평화교육을 유아기부터 시작하는 방향, 그다음에 통일 직후에 우리가 어떤 방식을 고민해야 될지를 우리가 먼저 준비를 해야 되고 우리가 벌써 리딩을 해야 된다라는 점으로 우린 이런 점까지도 좀 더 미래지향적으로 좀 살펴볼 필요가 있고, 그다음에 남북한 교육과정에 대한 비교라든지 그다음에 남한 사회에 대한 이해 교육과정이라든지 그런 교육 자료를 개발해서 우리가 체제 개편과 앞으로의 어떤 그 예상이 되는 어떤 시나리오에 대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교사 교육이 정말 중요한데요.
지금 유치원 어린이집 교사 교육이 사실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정체되어 있는 지점들이 있는데 좀 이번에 좀 새로운 계기로 해서 민주시민교육 기반 교사교육 강화라는 부분으로 프로그램도 개발하고 예비교사 교육도 좀 바꿔나가는 방식으로 하고 또 교사들이 적극적으로 교류하고 소통하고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을 좀 확보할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남북한을 함께 고려하는 통합 모델을 천천히 만들어가는 과정이 어떨까라는 것을 제안하고 싶고요. 저희가 조금 더 나아갈 수 있다면은 사실 체제 개편에 대한 논의에서 남한의 의무교육과 무상교육의 범위, 유보 통합 학제 개편, 무상교육에 대한 범위를 사실 북한의 체제와 좀 같이 고민을 하면서 노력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런 것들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정말로 여건이 좋다면은 남북한 유아교육과 보육협력을 위한 남북한 협의체 구성 해가지고 이렇게 서로 교류할 수 있고 할 수 있다면은 사실 이게 정말 지금은 꿈 같은 이야기지만 사실 우리가 꿈꾸는 것 자체가 희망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유아교육 쪽에서 또 그리고 육아정책연구소가 주체로 좀 더 이런 부분을 충분히 준비해 나가는 어떤 과정들이 지금은 보이지 않는 노력이지만 앞으로는 굉장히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